지난 국정감사에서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본 적이 없다고 답변하셨죠?
예, 내부, 예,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지금도 그 입장은 변한 적이 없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일차관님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습니다.
이 리스트 관련해서 이천십사 년 여름부터 이듬해 일월까지 청와대 정무수석실에서 지원하지 말아야 할 문화예술인 인사 그리고 단체 명단 작성했다는 증언이 복수의 전직 그리고 현재, 현직 문체부 그리고 문화예술위원회 관계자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다 거짓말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장관님?
제가 지난번 여러 차례 이런 국회에서의 질의에서 답변 드렸듯이 어, 저는 정무수석실에서 정무수석으로 일하면서 전혀 제 소관 업무도 아니고 저는 전혀 관여한 바도 없고 그런 사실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자,
그 실명을 밝히고 나와서 저하고 사실을 가렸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 사람들의 주장에 따르면은 당시 국민소통비서관이었던 사람이 지금 일차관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까?
장관님 맞아요?
저는 그 언론 보도에는 그런 사실관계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럼 당시 정무수석이 장관님은 맞습니까?
맞습니다. 전 이천십사 년 오월, 유월부터
예, 그래요. 자, 그 이후 최근에 김영한 민정수석의 비망록 관련된 기사 보신 적 있죠?
있습니다.
예. 당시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이 예, 문화예술계 좌파 측 등의 추정죄 대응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시 내용 써놓은 거 언론 보셨죠?
언론 보도를 봤습니다.
어, 사실이 아닙니까?
저는 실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전혀 기억이 없고 제 업무 분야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설사 말씀을 하셨더라도 관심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장관님, 문화예술위원회가 공개한 지난 오월 이십구일자 회의록 언론 보도낸 거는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 회의록에 따르면은 당시 문체위가 어, 심사위원 선정 그리고 심의과정에 깊숙이 개입한 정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당시 문체부 사무관이 그 블랙리스트 들고 나주에 있는 문해위에 가서 리스트에 오는 사람들 단체를 빼라 종용했다는 기사 보셨죠?
예, 그 기사 내용은 보았습니다.
전혀 사실이 없습니까?
그 기사가 나온 이후에 그 저희 직원들이 그 사실관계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담당 사무관이 나주의 리스트를 들고 어, 출장을 간 사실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자, 그 당시 회의록에 보면은 권영빈 당시 문해위원장이 발언한 내용이 있어요. 이런 내용입니다. 기금 지원 리스트가 있어서 지원 심의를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발언한 내용은 보셨어요?
예, 그 보도는 봤습니다.
혹시 권영빈 당시 문해위원장한테 이런 말씀 하신 적 있냐고 물어는 보셨습니까?
그거는 속기록을 그대로 풀은 것이었기 때문에 어, 위원장께 직접 여쭤보진 않았습니다.
권영빈 당시 문해위원장이 없는 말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도 여러 번 이 블랙리스트 건이 질문이 어, 제기가 되어서 저희 내부적으로도 어, 제기될 때마다 그 확인을 이 반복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 권영빈 위원장이 없는 말 지어서 거짓말 했다고 생각하세요?
그 어떤 그 사실을 가지고 말씀하셨는지는 저희로서도 확인할 수가 없는데
아니, 지금 이 리스트로 인해서 장관을 비롯해서 문체부 사람들이 너무나 크나큰 욕을 보이고 있고 문체부 공무원들이 힘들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누가 어떤 말을 했는지 나와 있으면은 사실관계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문체부 공무원들 명예를 살리는 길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언론 보도를 한 언론에 대해서 그렇게 발언을 한 그 전 현지 관계자가 누군지 실명을 밝혀서 정말 정무수석
아니, 권영빈 문해위원장한테 확인해봤냐 그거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위원장께는 직접 여쭤보진 않았지만 속기록에서는 분명하게 위원장님의 발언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왜 안 여쭤보는 거예요? 거짓말한 거 아니냐고 안 물어보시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직접 여쭤보지는 못했습니다.
무엇을 근거로 이런 말씀하셨는지 물어봐야지만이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도대체 그 위원장이 뭘 보고 한 말인지 확인할 수 있는데 장관이 그걸 안 하고 있는 거 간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확인, 확인하겠습니다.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위원장께 확인하겠습니다.
말한 사람 장관이 아까 말했잖아요. 익명을 하지 말으라고. 권영빈 위원장 누군지 알잖아요.
예.
모릅니까?
아니요, 알고 있습니다.
물어보면 들려 안 하는 것은 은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하셔서 다음번에 나오실 때 명확히 왜 당시 위원장이 이런 말을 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지만 의원님, 그 언론에서 제기되는 그 구천사백 명의 리스트는 사실은 그 안에 있는 분들 중에 거의 육백 명 가까운 분들이 지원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내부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지만 지원금을 결정하는 때마다 이게 일치하지 않고 계속 중구난방에 이런 결과를 보이고 있어서 저희로서도 내부적으로 그렇게 확인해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자, 지금 구천사백칠십삼 명이라고 있어요. 거의 만 명에 가깝습니다. 도대체 문화예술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만 명이 기피 인밀로 분리된다면은 도대체 어떤 문화예술인이 현 정부를 지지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어떤 이번에 촛불 광장에 나온 사람은 그런 말을 합니다. 문화인이 자신은 왜 리스트에 안 들어있는지 모르겠다고 리스트에 안 들어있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예, 의원님 말씀대로 이런 정치적인 성향이나 아, 이런 경력에 따라서 지원의 여부가 결정된다는 건 문화예술계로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어, 이런 그 의혹이 제기된다는 것 자체가 어, 지원 제도에 있어서의 상당한 하자가 있고 절차적인 문제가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그 부분은 앞으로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점검하고 또 앞으로는 문체부에서는 그런 의혹은 절대 제기되지 않도록 하는 철저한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 있습니다. 그래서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권영빈 당시 문화위원장 무엇을 근거로 했는지 분명히 물어보시고 확인하시고.
예, 그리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 예,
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 안색이 많이 안 좋으시던데 건강은 어떻습니까?
괜찮습니다.
압수수색 물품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제가 압수수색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야 드릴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정관주 차관, 전 차관은 어, 어떤 일로 특검 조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핵심이 뭐라고 보십니까?
지금 그 저희가 고발된 그 내용에 관해서 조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도 이, 이 문화부가 이 지경이 된 거에 대해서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무거운 마음을 안고 질문을 몇 가지 좀 더 하겠습니다. 어, 유진영 장관은 블랙리스트를 퇴임 전에 봤다고 하고, 김종덕 장관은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상의를 하려고 가면 짜증을 내고 보여주지 말라고 했다고 하고, 권영빈 위원장은 김조, 어, 유진영 장관은 막아주었는데 김종덕 장관은 그냥 내려보냈다고 하고, 어, 조윤선 장관님은 못 봤다고 하고, 음, 지금 어, 실국장들도 지금 음, 핸드폰을 다 빼앗겼죠.
예, 일부 그 대상이 된 실국장이 있습니다.
이영호 국장님 핸드폰 빼앗겼습니까? 핸드폰 빼앗겼어요?
아, 돌려받았다고 합니다.
돌려받았어요?
예.
송 실장님도 그랬습니까? 송수근 실장님도 핸드폰
저는 그, 그 제출했습니다.
제출했어요? 네. 핸드폰 제출한 분 손 좀 들어봐 주실래요? 우상일 국장님 또, 예, 아이고, 내리세요. 네. 어, 부서 내 이 뭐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알고 있는 직원이 없다고 어, 장관님 그러셨는데, 잠깐 아니요.
아니요, 의원님, 이, 이 문제를 전체를 알고 있는 직원이
아, 네네. 오진숙 사무관, 오진숙 과장이 이 일을 계속 봤다는 거 뭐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실국장들이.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어, 자료 다 없애라, 지우라, 문서 이거 파일이고 다 그렇게 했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런데 문제는 다 지우라고 했는데 증거인멸인데, 에, 자칫하면 이제 이 관련자들이 증거인멸이 더 죄가 추가될 수가 있고, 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를 적용하려고 특검이 하는 건데, 어, 특검에 이미 예, 이 관련된 자료가 다 가 있단 말입니다. 지금 압수수색 하기 전에 가 있어요, 이미 특검에 다. 그리고 지금 압수수색한 것들은 뭐 추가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미 다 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특검에 가서 이 전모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김종 차관도 그랬고 정관주 차관도 그랬고 모른다, 아니다 라고 계속 했지만 결국 특검에 가서 또 검찰에 가서 다 밝혀진 것처럼 이것도 다 밝혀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체 내에서 이걸 빨리 어떻게 수습하는 게 좋을까를 논의하는 거가 더 현실적인 방안이 아닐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피피티 자료 한번 보세요. 제가 국감에서 회의록, 문화예술위원회 회의록 중에 나오는 저 얘기를 했잖아요. 저게 문화예술위원회 유재수 부장이 어, 문화예술위원회 위원한테 심사위원을 추천해달라고 그랬어요. 그 추천을 했어요. 그랬더니 안 받아진 거예요. 이응노 미술관 관장이었는데. 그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저런 회의록에 저게 나와요. 안 받아졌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블랙리스트 이것도 일부예요. 지금 에스비에스에서 보여준 것도 일부고요. 전체가 다 특검에 가 있어요, 이미. 저기 보면은 동명임 사건이 연루된 이응노 작가를 위한 재단 운영 그래가지고 배제했단 말이에요. 또 그다음 다음, 그다음 자료 보세요. 블랙리스트에 저런 것도 있어요. 오장환 문학제 학술 세미나, 도종환과 정치활동 적극 참여. 한번 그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세미나는 자료는 없어요? 저런 거 한 거예요, 저거. 삼백만 원 받아가지고서 지방과 근대 이중주 저런 학술 행사 한 거예요. 그 다음 문학제 행사 전체 한번 보여주세요. 저런 거 한 거예요, 그냥. 백일장, 시 그리기 대회, 시낭송 이런 거 한 거예요. 근데 저런 거 한 사람들을 도종환과 정치활동 적극 참여 이래가지고 블랙리스트에 넣고 문화예술 행정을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게 뭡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는 지원하, 그 앞에 거 보여주세요. 지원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지역에서 하는 행사는 지원 안 하겠습니다 하고 문화예술위에서 그래서 결국 신청하지 말라고 그래서 신청 못했어요. 그 지원하던 거 저와 연관돼 있다고 그래서 지원 신청 못하게 해서 지원금 삼억이나 삼천만 원도 아니고 삼백만 원 주던 거 끊었어요. 저렇게. 그 다음 윤한솔의 경우 한번 보세요. 윤한솔, 이거 윤한솔 관련 저기 심사위원 녹음 파일 좀 틀어줄 수 있어요?
이미 심사할 때 그거는 빼고서 다른 작품 가지고 입찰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걸 뺀 나머지 갖고 이렇게 됐던 거고, 그때 얘기했던 게 세월호였고 윤한솔이었고, 예.
네.
그리고 그래서 안 된다, 곤란하다, 위에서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고요. 나왔다고 이야기를 했고, 밥을 먹으러 가서.
그만, 그만, 그만 틀어주세요. 위에서 세월호 관련된 거라고 해서 이거 윤한솔은 작품이 정치적이다 안 된다. 안산 순례길 이런 거 안 된다. 그래서 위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위가 어디겠습니까? 그 다음 또 보여주세요. 화면. 저기 대학로의 유명한 연극단체들이에요. 게릴라 극장, 선돌극장, 산울림 소극장, 연호소극장, 뭐 임영웅 씨 하면 연극계 다 아는 사람이잖아요. 저거 선정하면 우수작품으로 늘 선정돼서 칠천, 팔천씩 이 년씩 지원받던 거예요. 근데 저기 문재인 지지를 했다고 그래서 지원을 안 줘, 안 해줘야, 안 해줘야 하는데 해주지 말라고 했는데 단체는 심사해 보면 점수는 높이 나오고 우수하고 근데 어떻게 안 해줄까? 그러다가 생각해낸 게 뭐냐면 연초에 사업 공고 하던 거 안 하면서 대학로에 있는 극장은 지원 안 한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다음에 시월쯤에 결과 발표해서 시월쯤에 심사 이거 합니까? 이거 공연 어떻게 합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불이익을 주는 거예요. 웃음은 예지도 원래 십억 세운 거 저기 뭐 천년의 시작이라든가 이런 거 다 잡지 이름인데요. 웃음은 예지 이거 지원 안 할 수는 없고 하지, 하지는 말라고 하고, 그러니까 십억 중에 삼억만, 삼억만 쓰고 칠억은 그냥 안 써버린 거예요. 딴 데 쓴 거예요. 이거 블랙리스트를 보여주면서 불이익을 주라고 하니까 별짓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행정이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강 같은 사람도 탈락시키게 되고, 한강이 맨부커상 받은 작가인데 이런 사람 탈락시키고 배제했어요. 소년이 온다 같은 작품은 채식주의자보다 훨씬 뛰어난 작품이에요. 그런 평가를 받는 작품인데 그거 다 배제하는 거예요. 고은 선생 배제하고, 노벨문학상 후보로 늘 거론되는 고은 선생 배제하고, 손숙 씨 같은 분 그런 거 다 배제하고, 그럼 누구하고 문화예술을 해요? 문화부가? 장관님 한번.
아, 의원님, 저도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 말씀해주신 문체부 블랙리스트의 극단 산울림의 임영웅 선생님은 이번에 얼마 전에 제가 금관문화훈장을 그 드렸던 분입니다. 이번에 심사해서 그 그래서 그 의원님이 지금 말씀해주신 그런 어, 그런 내용들이 정말 그 어떻게 현장에서 어, 이루어졌었던 건지 지금 여러 가지 사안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구체적으로 그거를 일일이 답을 할 수가 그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여하간에 에, 이렇게 어, 이 개인의 어떤 의견이 게재될 수 있는, 그래서 어떤 그 지원을 하는 기준이나 그 지원의 결과에 이렇게 일관성이나 또 공정성이나 투명성이 담보되지 못하는 제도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었다. 그 점은 제가 국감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어, 이 현장하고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지원금 제도를 개선해야 어, 그런 이 문제점들을 다 배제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거의 지금 완성의 단계에 이르렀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지원금 제도의 개선으로 풀어갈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렇게 문화예술인들을 좌우로 나누고 이응로 화백인, 윤이상 작곡가님 이런 사람들 옛날 동백림 사건 관련된 사람들이니까 이런 사람들 다 배제하라. 여기 고암 미술관이라든가 또는 뭐, 어, 윤이상 그 뭐 음악제라든가 이런 거 관련해서 이 육십 년대 얘기 아닙니까? 동백림 사건이라는 게 다 돌아가신 분들이에요. 오장환 시인도 다 천구백오십 년에 작고한, 서른네 살에 작고한 그런 작고문인이에요. 그런 사람들 관련된 것까지도 다 좌우로 나눠가지고 된다 안 된다 하는 식의 문화예술 행정을 하면 되냐 말이에요. 이게 그거를 뛰어넘고 더 뛰어넘어서 훨씬 그보다 큰 것을 지향해야지. 그래야 미래가 있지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예, 의원님.
김기춘 실장부터 이런 것들이 문화예술계를 다 망가뜨린 바람에 실장들이 다 핸드폰 압수당하고 이게 뭐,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저, 저 사람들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뭔 잘못이 있습니까? 사실 특검도 정조준하고 있는 게 김기춘 실장이에요.
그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의원님이 지속적으로 제기하셨던 그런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정말 문화예술이 정치로부터 독립하고 어, 이 문화예술의 이 그, 그 자체를 선양하고 국민들이 문화예술을 향유하는데 예, 더욱 어, 이 기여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고쳐야 될 점을 최대한 그리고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